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에 18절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교독한 말씀을 가지고 왜 성령의 충만을 느끼지 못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원합니다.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성령의 사람이 됩시다.
성령의 사람이 됩시다.
자, 오늘 제목과 함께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봐야 될 부분이 바로 나는 성령의 충만함을 느끼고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사실은 한 주간을 살면서 또 하루를 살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어느 정도로 느끼느냐, 거의 못 느끼고 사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영적 불감증의 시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영적 감각을 느끼지 못하는 영적 불감증의 상태 속에 살아갑니다. 성령 충만을 과연 내가 사모하고 있는가? 라고 반문을 해보면 성령 충만에 대한 오해 때문에 정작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성령 충만 주시고 싶은데도 사모하지 않는 오해 때문에 별로 받고 싶지 않는 그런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런 오해를 하고 있느냐? 성령 충만 받으면 틀린 생각은 아닌데 내 것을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 성령 충만 받으면 내 마음대로 살 수 없지 않는가? 이런 것들 때문에 마치 내 것을 포기하기 싫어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성령 충만 안 받고 싶은 그런 성도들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것만 생각하지 성령 충만을 내가 느끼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성령의 충만함을 내가 느끼지 못하면 반드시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다른 주장을 내가 받아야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성령이 저와 여러분을 주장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누군가가 나를 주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성령의 충만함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를 찾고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왜 성령의 충만을 느끼지 못하느냐? 내가 나를 주장하기 때문에. 성령 충만의 내적 상태가 어떤 상태냐? 갈라디아 2장 20절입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이 성령 충만의 내적 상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전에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요게 성령 충만의 내적 상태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 계신다는 걸 느끼는 상태가 바로 성령 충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 계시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근원이 뭐냐? 자기 소견입니다. 자기 소견에 대한 생각이 너무 강한 겁니다. 사사기 21장 25절에 사사시대에 계속 반복되는 사이클이 진행된 이유가 뭐냐? 그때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했습니다. 사람이 자기 소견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자기 소견이 없는 사람을 보고 아무 생각이 없다는 사람, 자기 소견이 너무 강한 사람 보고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고집이 세고 또 아집이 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내 생각이 너무나 옳고 맞다라는 생각 때문에 뭐가 없어지느냐? 영적인 여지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영적 여지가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주장할 만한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라는 이 질문의 생각이 있어야지 여지가 생긴 거거든요. 그런데 내 생각이 너무나 옳고 맞다고 생각하는 이상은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도 말씀을 받아도 오늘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만한 영적 여지가 있냐 없냐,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해봐야 되냐? 내가 나를 주장한다 라고 했을 때는 어떤 내가 나를 주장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나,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지난날에 나의 그 부분에 뭐가 있느냐? 상처에 나가 있어요. 이 내가 주인 되어서 주장하는. 자, 문제는 뭐냐? 내가 나를 주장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내 수준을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나, 상처에 나가 나를 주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그걸 뒤에서 핸들링하고 있는 존재가 있다. 흑암입니다. 흑암이 그 핸들링하고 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의 수준으로 세상을 살면 저와 여러분 가지고 있는 지금의 그 수준 이상의 것은 절대로 우리 삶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저와 여러분 수준 개봤자 뭐 그렇잖아요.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지식적으로도 그렇고 실제 삶의 경험으로도 그렇고 우리 수준이 뻔합니다. 그런데 그래가지고는 다른 사람을 리드할 수도 없지만 다른 사람에 영향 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나의 소견에 대한 너무 굳어있는 것, 또 내가 나를 주장하고 있는 이 중요한 나를 갈보리 십자가에 데리고 와야 돼요. 갈보리 십자가 앞에 나를 데리고 와야 돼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뭐가 필요하냐? 나와 함께 죽으신 주님을 대면해야 돼요. 이게 중요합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에 그 내적인 성령 충만의 상태가 회복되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걸 봐야 돼요. 내 자신이 갈보리 산에 있는 십자가의 그 주님을 직접 대면하는 이게 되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죠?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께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때부터 주님이 나를 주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집중한다? 그러면 결국 그게 집중하는 목적이 뭐겠습니까? 일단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부분에 대한 대면이 없으면 되느냐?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것 자체가 나의 동기, 그거 해결하려고, 내 문제 해결하려고 그렇게 접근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과 함께 내가 죽어버리고, 그럼 뭐가 되죠? 그 갈보리산에서 시작되어지는 나는 결국 주님이 나를 주장하시는 시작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실제로 주장하는 것을 내가 느끼는 이 중요한 내적인 상태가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왜 성령의 충만을 느끼지 못하느냐? 경험을 따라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의 외적 상태가 뭐냐? 내적인 상태는 갈라디아 2장 20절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의 외적인 상태는 사도행전 2장 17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세에 성령으로 남녀종에게 물 붓듯이 육체 가운데 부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말하냐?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는 꿈을 꿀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모든 사람이 불안해하는, 불확실한 두려움 속에 살 수 있는, 염려와 근심 속에 살 수밖에 없는 미래, 그 미래를 어떻게 보며 살아가느냐? 성취될 말씀, 성취되어질 말씀으로 미래를 보면서 살아가는 상태. 요걸 보고 뭐라냐? 성령 충만의 외적 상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어떻게 삽니까? 미래를 염려합니다. 다 그러니까 그렇게 염려를 하면서 그 계속 염려하면 그 다음 나오는 게 있거든요. 대책을 세워야 돼요. 그 대책을 세우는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오늘이라는 시간, 지금이라는 시간, 여기라는 이 중요한 그 부분에 하나님의 오늘 인도하심보다는 자꾸 염려의 대책을 세우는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경험을 따른 오늘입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에도 과거에 인식된 경험에 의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물론 경험이 나쁜 게 아닙니다. 그리고 경험에 의해서 우리가 중요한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가 돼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 하나님의 감동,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역사 속에 저와 여러분의 미래가 포함되어 있다고 한다면 경험을 따라 살면 성령의 감동 자체가 소멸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없었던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이 저와 여러분에게 올 수 있어요. 성령의 감동과 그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게 지금 오늘과 미래를 두고 하나님이 감동을 주셨다고 한다면 거기에 내가 아멘하고 순종하고 갱신하는 것, 거기에 중요한 성취가 일어나지. 감동은 왔는데 정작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은 경험에 의해서 간다. 소멸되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보고 뭐라 말하냐? 출애굽기 3장 5절. 모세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너의 선 곳이 정말 거룩하게 구별되기를 원하느냐? 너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곳이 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어떤 신입니까? 내가 주인 되어 있고 내가 경험을 따라 사는 그 신발을 벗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이 있는 여기 그리고 미래가 하나님의 임재로 구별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내적인 성령 충만의 상태를 회복하기 위해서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께 집중했다면, 집중하는 거라고 한다면, 외적인 성령 충만의 이 부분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성취될 말씀에 집중하셔야 돼요. 성취하실 말씀. 자, 그럼 뭐 해야 되냐? 성령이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실 뭘 보여주시느냐? 환상과 꿈을 꾸도록.
그러면서 오늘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중요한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왜 성령의 충만을 느끼지 못하느냐? 본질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의 삶의 상태가 뭐냐? 내적인 상태는 갈라디아 2장 20절이라 했습니다. 외적인 상태는 사도행전 2장 17절이라 했습니다. 성령 충만의 삶의 상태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 18절. 여기 중요한 말이 뭡니까? 주의 뜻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시간표가 무엇인지. 그거는 결국 뭘 말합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본질에 집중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의 삶의 상태는 결국 뭐지요? 주님이 원하시는 본질에 집중하는. 그러면 말씀을 반대로 보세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는 여기에 내가 집중하지 않고 성취하실 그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본질에 내가 집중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성령 충만한 내하고 너무나 거리가 먼 겁니다. 오늘 에베소서 5장에 뭐라고 말합니까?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라 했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합니까? 모든 것을 쉽게 판단합니다. 그냥 단정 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단정을 짓는 이게 결국 뭐죠? 여지가 없어지는 겁니다. 오늘 지금 계속 언급되는 게 뭐죠? 여지입니다. 내 안에 있는 여지, 다른 사람에 대한 여지, 저와 여러분이 하는 일과 현장에 대한 여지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여지가. 모든 것을 쉽게 판단하고 조급하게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아가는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으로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인 여유가 실제 어디에 영향을 줘야 되느냐? 삶의 여유를. 여러분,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여유가 생깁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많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여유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여유가 없는 줄 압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그 기준에 모든 걸 맞춰야 되니까 여유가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진짜 본질에 맞추면 그 본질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시간표. 아, 내가 생각했던 게 이건데 하나님의 시간표가 지금 아니라고 하네? 그러면 그 시간표에 내가 따라서 살겠다라고 하는, 이제 이걸 보고 뭐라고 말하느냐? 유연성이라고 합니다. 결국 여유에 영향을 주는 게 뭐냐? 유연함입니다. 나는 꼭 이래야 돼. 내가 생각하는 가족, 남편, 자녀 이래야 돼. 그래, 그걸 정해놓고 기도 막 해요. 안 바뀌어. 열받아 막. 유연함이 없어요. 이런 것들이 전부 성령 충만을 다 풍선 바람 쐬듯이 다 빼더라고요. 오늘 본문에 뭐라 합니까? 술 취하지 말라 했습니다. 단순히 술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 취해 있는 것이에요. 세상의 것이 좋아서 이것을 얻고 여기에서, 여러분 제가 창세기 6장 메시지 할 때 얘기했죠. 내가 좋아서 얻고 싶어서 거기에 막 집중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추격이 전도돼요. 내가 그것을 얻으려고 막 집중했는데 그것을 얻었어. 얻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내가 얻은 세상의 것이 나를 빼앗아가요. 하나님이 주신 나를 빼앗아가요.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빼앗아가요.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 나의 사명을 빼앗아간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이게 본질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시간표, 이걸 질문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렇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 영적 본질에 관심을 해보게 됩니다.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성령에 취해서 이끌려 살아가는 이 결과가 오게 되어진다는 사실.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나는 구체적인 성령의 충만함을 느끼고 있는가? 느끼고 싶은가? 느끼기를 정말 원하는가? 라는 이 질문을 하면서 오늘 받은 말씀을 적용해 봐야 됩니다. 어떻게 적용해야 됩니까? 내가 나를 주장하는 자리에서 내려와야 돼요.
내가 나를 주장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내려올 때, 내려오려고 할 때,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냐? 성령이 저와 여러분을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의 경험의 신을 벗을 때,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성취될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해요. 성취될 말씀이 보여지게 돼요. 그리고 영적 본질에 관심을 가질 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시간표, 여기에 관심을 가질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뭐죠? 되어지는 성령의 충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뭡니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공교롭게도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했습니다. 여러분, 술이 취한 거하고 성령에 취한 거를 연결시켜서 얘기했습니다. 술 취한 사람들 잘 분석해 보면 알잖아요. 평상시에는 사람들은 말도 못하는데 술이 들어가면요, 말이 막 나와요. 평상시엔 절대로 지갑을 열지 않는데 술이 취하면요, 지갑이 열려요. 평상시에는 뭐지요? 절대 사람들 앞에 뭐지요? 노래하고 이런 거 안 하는데 술이 들어가면 노래도 나오고, 물론 박자, 가사 다 틀리고 자기 마음대로 부르고 하지만 성령 충만이 임하면 어디 되느냐? 되어진다. 전에는 막 하려고 했는데 되어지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이 저와 여러분 임하게 될 때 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요한일서 2장 27절입니다. 너희는 거룩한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안다 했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저와 여러분 임하게 되면 뭐가 생기느냐? 지혜가 생기는 거죠. 어떤 지혜겠습니까? 영적 분별력이 생겨요. 여러분, 지혜 있는 사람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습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절대로 뭐지요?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냐? 분별력. 영육간의 분별력이 있어요.
사람에게 잘 속는다. 그럼 결국 무슨 말이죠? 사실은요, 다른 사람한테 잘 속아요? 그 시작이 뭔지 압니까? 내가 내한테 속아서 그래요. 내가 나를 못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 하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했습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중심으로 지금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사람은 사람 앞에는 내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영적 분별력이라 말하면 무슨 말이죠? 내가 내 상태를 정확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중요한 사건과 문제 속에도 어느 것이 우선순위인지가 보인다 이 말이에요. 뭐부터 해야 될지가 보인단 말이에요. 정신없이 막 이게 아니라 딱 구분이 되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면요, 어떤 결과가 오느냐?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성령의 열매가 맺힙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여러분, 성령의 열매가 맺히면 성령의 이런 열매가 맺혔다, 저런 열매가 맺혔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맺히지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 자체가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냐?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인사했죠. 성령의 사람이 됩시다. 육신의 사람, 서론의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사람으로. 그러면 결국 지금 오늘까지 성령의 내주, 성령의 인도, 성령의 충만, 무슨 말입니까? 성령 충만이 임하면 성령이 저와 여러분 안에 내주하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거 알게 되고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뭐가 되느냐? 성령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삶이 우리의 수준을 뛰어넘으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정상적인 수준으로 살면 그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정상이 너무 없어. 그 정상이라도 돼. 그런데 그 정상 가지고는 안 된다고. 그래서 지난 주간에 복에 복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정상을 넘어서서 어떤 정상요? 초정상. 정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살아가는. 그래서 바울이 말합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으라 했습니다. 성령에 의해서 심고 성령을 위하여 심고 그러면 영생을 거두게 될 것이다. 영원히. 이런 중요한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내가 언제 받는지 앞이 캄캄해. 쉽게 말하면 너무 오래됐어. 이게요, 거의 어떻게 돼 있냐. 마침표가 됐어. 마침표 말고 쉼표가 돼야 되는데 다시 그 다음 이어져야 되는데 너무 오래됐단 말이에요. 성령 충만에 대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 정말 성령 충만함을 이번 한 주간 잠깐이라도 하루 중에, 그렇죠? 일주일 중에 성령 충만을 내가 정말 받았다고 느껴지는 이 중요한 시간을 저와 여러분 정말 회복하는. 그래서 내가 나를 쳐다보면서 아, 이건 내가 아닌데, 내 수준이 아닌데 라고 느껴지는. 그래서요, 어떻게 됩니까? 전에는 들지 않았던 그 믿음의 착각이, 여러분 이 착각도 지속되면 역사 일어납니다. 믿음의 착각. 세계복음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고 지금 아무것도 안 되는 제자들, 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 그들을 두고 예수님이 말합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을 것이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아니라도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면 권능받게 될 것이다. 어떤 권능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수준을 뛰어넘는, 우리의 인성을 뛰어넘는, 저와 여러분 성품을 뛰어넘는 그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증인되게. 이런 중요한 역사가 저와 여러분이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